여러분, 투자 참 어려우시죠? 트레이딩에 있어 공부할 건 정말 많은데 뭘 공부해야 할지도 모르겠고 제대로 알려주는 사람은 찾기조차 참 어렵습니다. 그래서 매매하는 대부분의 사람들이 손실을 보면서 교육비까지 내고 트레이딩에 대한 감을 익히려고 합니다. 이 과정에서 힘이 정말 많이 빠져요. 손실을 보면서 매매를 반복해도 감을 익히는데 몇 년이 걸리기 때문이죠. 물론 저도 트레이딩으로 돈을 벌기까지 이 년이란 시간이 걸렸습니다. 하지만 제 영상을 보시는 여러분들은 저처럼 긴 시간 버리지 마시고 지금부터 알려드리는 내용으로 트레이딩에 대한 감을 익혀보시기 바랍니다. 참고로 오늘 영상은 매매를 하면서 대출금 삼억을 갚기까지 모든 노하우가 담겨 있습니다. 모든 분들이 도움이 될 수 있도록 쉽게 영상을 제작해봤는데 이해가 어려우신 부분이 있으시다면 고정 댓글 링크로 언제든지 질문 남겨주시기 바랍니다. 트레이딩에 있어 가장 중요한 건 결국 차트의 움직임을 예측해서 수익을 내는 거잖아요. 움직임을 예측하는 기준이 트레이딩에 두 가지가 존재하는데 지지와 저항으로 가격 반전을 예측하거나 추세를 파악하고 가격의 흐름을 예측하거나 이 두 가지를 파악하기 위해 대부분 이동평균선을 많이 사용합니다. 이렇게 말이죠. 보시는 것처럼 캔들이 이평선 기준으로 지지를 받고 가격은 반전되고 캔들이 선의 기준으로 저항을 맞아 가격은 반전됩니다. 그리고 또한 이평선에 위로 돌파하냐 아래로 돌파하냐에 따라 추세 파악도 하게 되는데 이평선 하나만 사용하다 보면 트레이딩의 정확도가 떨어지기 때문에 이를 보완하기 위해서 많은 사람들이 다른 값으로 선에 추가해 사용합니다. 여기서 문제점이 발생하는데 선이 많아지다 보니 지지와 저항이 되는 부분과 돌파가 이루어지는 부분이 많아져 매매에 혼선을 주게 됩니다. 이런 혼선을 방지하기 위해 저는 이평선 최저값을 통합시킨 저만의 지표를 사용했고 매매의 기준점을 바로 잡게 되죠. 차트의 추세, 지지와 저항, 매매 타점까지 지표를 통해 기준점을 잡을 수 있는데 매매의 감을 익히는 데 걸리는 일 년에서 이 년의 시간을 절약할 수 있게 됩니다. 이 지표는 저번 영상에서도 그랬듯 무료로 배포하도록 할 테니까요. 고정 댓글을 통해 문의 남겨주시기 바랍니다. 첫 번째로 선을 통해서 가격이 상승 추세인지 횡보 중인지 하락 추세인지를 직관적으로 볼 수 있게 됩니다. 캔들이 선 아래에 위치하고 선의 색은 적색이라며 이는 하락 추세임을 파악할 수 있습니다. 캔들이 선 위에 위치하고 선의 색은 초록색이라면 이는 상승 추세임을 파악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선의 색상이 없으면 가격이 횡보 중임을 체크할 수 있고 우측 상단 대시보드에 현재 진행 중인 추세를 확인할 수도 있습니다. 차트의 흐름을 파악하는 데 있어 추세라는 중요한 한 가지가 어떻게 진행되고 있는지 지표를 통해 쉽게 파악할 수 있게 됩니다. 두 번째로 가격이 반전되는 시점을 쉽게 파악할 수 있습니다. 가격이 상승하는 중에 선 두 분으로 캔들이 온다면 저항선으로 활용할 수 있고 가격이 반전되는 시점을 파악할 수 있습니다.
가격이 하락하는 중에 선 부근으로 캔들이 온다면 지지선으로 활용할 수 있고 가격이 반전되는 시점을 파악할 수 있습니다. 사실 두 가지 전략으로 트레이딩에 임해도 승률이 좋다고 할 수 있지만 세 번째 전략인 매매 타점을 잡을 수 있는 방법까지 알려드리겠습니다. 하락 추세가 진행 중에 이렇게 하락 시그널이 발생하면 단기적으로 숏 포지션에 진입할 수 있고, 반대로 상승 추세가 진행 중에 이렇게 상승 시그널이 발생하면 단기적으로 롱 포지션에 진입해서 매매 타점을 쉽게 잡을 수 있게 됩니다. 그리고 선의 색상이 바뀐 이후로 나오는 시그널의 개수를 우측 상단 대시보드에 시각적으로 볼 수 있으며, 이를 통해서 상승과 하락 시그널의 비율 또한 파악할 수 있습니다. 이를 활용해서 제가 어제 진행했던 매매입니다. 비트코인 오 분봉 단타를 진행했는데 선을 통해 상승 추세임을 확인할 수 있었고 가격이 선 부근에서 지지의 역할로 작용, 마지막으로 상승 시그널까지 나와줬으니 저는 이때 롱 포지션에 진입했습니다. 약 십 퍼센트가량 수익으로 익절을 했고 청산 근거는 선의 색이 없어졌으니 추세가 끝이 났다고 판단하였습니다. 이 전략을 활용해서 우리는 투자의 폭이 정말 넓어지는데 종목 발굴이 가능해집니다. 보시는 차트는 업비트에 있는 페페코인입니다. 일봉 차트이며 가격은 선의 색이 초록색으로 바뀌며 상승 추세로 돌입하고 조정 후에 또 상승이 일어났습니다. 우리는 보수적으로 상승 시그널에 진입하고 하락 시그널의 물량을 정리했다 하면 십 일 동안 수익률 이십사 퍼센트를 얻었을 겁니다. 물론 여기서 알트코인은 모두 비트코인 차트랑 똑같이 흘러가는 거 아니냐 라고 생각하실 수 있으실 텐데, 이 솔라나 차트를 보시면 페페코인이 떨어지기 시작할 때 솔라나는 상승 시그널과 함께 오르기 시작했고, 이를 보고 알트코인 차트는 비트코인 차트와 무조건 똑같이 흘러가는 게 아니라는 걸 아실 수 있습니다. 이건 이더리움과 비트코인 차트만 비교해도 알 수 있는 부분입니다. 그리고 우리는 하락 타점과 상승 타점을 잡을 수 있게 되니 선물 거래에도 이를 응용할 수 있게 됩니다. 앞서 보셨듯 선의 색이 적색인 하락 추세에서 나오는 하락 시그널에 숏 포지션에 진입해 수익을 노려볼 수 있고, 선의 색이 초록색인 상승 추세에서 나오는 상승 시그널에 롱 포지션에 진입해 수익을 노려볼 수 있게 됩니다. 무조건 짧은 단타에만 사용할 수 있는 게 아니라는 건 아실 수 있으실 겁니다. 일봉 차트나 네 시간봉 차트 같은 긴 타임 프레임에서 추세를 파악하고 두 배에서 세 배 정도의 저배율로 거래를 길게 이끄는 트레이딩도 할 수 있게 됩니다. 이처럼 매매의 폭이 정말 늘어나는데 지표의 설정값이 나의 매매 스타일과 안 맞는다고 하면 변경할 수도 있습니다. 지리를 조정해서 이평선의 메커니즘을 변경할 수도 있고, 너무 잘못된 신호가 많이 나온다 하면 이평선의 민감도 또한 조정시킬 수 있습니다. 물론 가장 정확도가 높게 기본값이 세팅되어 있지만 현재 지표는 이백 개의 캔들을 분석해 결과값에 표출해내지만 더 많은 캔들, 삼백 개, 사백 개의 캔들을 분석하게 조정할 수도 있으며, 시그널을 안 보고 나는 추세만 파악하겠다 한다면 라벨 표시 기능을 체크 해제하여 불필요한 신호도 안 보이게 할 수 있습니다.
이렇게 개개인마다 트레이딩 스타일이 다르기 때문에 본인의 입맛에 맞게 조정해 사용하셔도 무방합니다. 이제 여러분들은 일 년에서 이 년 혹은 더 많은 시간이 걸릴 수도 있는 트레이딩에 감을 익히는 시간을 줄이게 되셨습니다. 지표를 통해서 추세, 횡보, 지지와 저항, 매매 타점까지 모두 파악할 수 있습니다. 오늘 영상에서 알려드린 지표는 트레이딩뷰에 검색해도 안 나오는 제 개인 지표이지만 구독자분들에 한해서 전부 무료로 배포해드리도록 할 테니 고정 댓글에 문의 남겨주시면 전달 도와드리도록 할게요. 아 그리고 트레이딩의 어려움을 느끼시는 구독자분들 또한 질문 주시면 제가 모든 답변 도와드리도록 할 테니까요. 언제든지 편하게 문의 주시길 바랍니다. 여러분의 성공적인 투자를 앞으로 제 채널에서 응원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